임, 게임하실? 아, 이 못 같은 게임 이거 혼자서는 절대 못해 이거. 난 이 세상에서 더 이상 살아갈 수 없어. 아, 못 참겠다. 나와라. 아이씨, 모데카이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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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넌 딜교할 생각하지 마. 다음 패치에 너프 먹는다고? 그럼 무슨 소리야. 지랄하지 마. 아니, 이 개새끼들은. 아니, 그냥 이대로 좀 밀고 가, 임마. 어? 좀 밀고 가서 스킨도 좀 팔아먹고. 어? 아, 미쳐버리겠네. 퓨즈는 스킨 4개 만들어야 한다고. 아, 모션도, 평타 모션도 4개. 아. 처음에 부적이랑 수정 사는 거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가격 싸지는데. 아, 근데 우디르는 처음에 부적이랑 수정, 부적? 아, 부적? 잠깐만. 근데 일단은 적응형 능력치 터트려야 되기도 하고, 우디르가 주문력 이거 무조건 터트려야 되고 가는 이상. 네, 그래서 이 도란반지 올리는 거고, 적응형이랑 마나 회복이랑 다 있어서. 마나 회복이 일단 제일 크긴 한데 그래도 적응형 이거 터트려야 돼. 와, 상대는 Q 5번을 피해도 못 이긴다는 그 모데카이저. 그냥 궁 한 번만 걸리면 진다는 그 모데카이저. 하지만 여긴 1게임이야. 파이팅 하하. 어우씨. 하긴 도란이 더 낫긴 하지. 아, 저런 거 먹어야 되는데. 아. 단일 Q만 좀 안 맞도록 노력해봅시다. PS 잘 먹으면서. 두 대. <clears throat> 맛있고. 어우, 뭐야. 아, 비에고 벌써 거의 다 왔네. 아, 라인 밀리긴 하는데, 조금 애매하네.
애매한 게 아니라 안 밀리겠다. 상대가 안 밀면. 야, 나이스, 나이스. 민다, 민다, 민다. 야, 형님 밀어주시는군요. 야, 역시 형님이다. 예. 아, 이 라인 안 밀었으면은, 갱 오면서 따이면서 개손해 보는 건데. 야, 형님 역시, 잊지 않으셨군요.
퍼스트 블러드.
버블. 야, 야. 랭게임에서 이렇게 나오지. 제가 모데한테 귓말을 해볼게요. 네? 옴. CS나 잘 먹자. 너도 뭔가 이상하지. 이거 그대로 놔두면 뭔가 큰일 날 것 같지. 아, 맛있다. CS 굉장히 잘 먹는 중. 굉장히까지는 아니어도 조금 잘 먹는 중. 이건 안 될 듯? 빼자. 역시 조조 부금이 맛있다니까. 자, 여기까지. 아, 단일 Q. 아, 개 아파. 물론 힘을 빼고 있긴 한데 2로 박지. 아쉬운 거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 준 거 같은데? 하지만!
적을 처치.
하지만! 아, 나이스. <laughs> 역시 비스켓! 이 비스켓, 그 뭐냐, 그 콤보. 비스켓 물약 콤보. 야, 강력하다. 이젠. 비스켓 물약 WW. 아유, 집중 안 하니까 CS 놓친다. 아, 지금! 야, 지금 놓친 것만 모아도 지금, 신발 하나 더 샀겠다. 이제 끌리지 맙시다. 뭐야? 오? 디마. 디마, 아무리 그래도 이 깡궁은 뭐지, 이 친구? 굉장한 그건데? 상남자신데?
오케이. 집 가자. 먹겠다. 이거 먹어라, 이거. 전력 먹히고 있어서.
위대한 야수, 장래도
아무나 치킨. 아, 좀 애매하긴 한데. 난 이거는 떼어도 되겠다, 이거. 이어도 이거 아슬아슬하게 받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죠. 조금 손해 보긴 하는데. 오. 아, 아파요, 선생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파요. 완전 술식? 적 더블 킬? 아이, 아이. 야, 잠만. 야, 모데카이저로 저 보호막 강타 가면 좀 많이 셀 것 같은데? 뭔가 맛있는 뭔가 나올 것 같아. 보호막 강타에다가 착취 모데카이저. 오, 악상이 떠오른다.
멧돼지의 정령,
악상이. 악상이.
일수속철이군. 무기는 겁쟁이를 위한 물건일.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이상한 생각하신다. 아이, 그런 생각할 수도 있지. 어? 아으, 아파. 선생님, 좀 탱탱 가주시면 안 될까?
평화로 힘을 찾지 못해.
AP 방출의 마법봉 막 그런 거 말고 근본 강심 어때, 강심. 그런 거 가자. 한 번만 때릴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는 딸 수 있어.
처치했습니다.
상대가 못하니까. 오?
역시 부금이 좋으니까 킬각도 잘 보이네. 뭔 재즈요. 차, 으차, 밀어놓고 집가. 상대가 비웅타잼이 존나게 많네요. 야, 이거는 황금장화 무조건 가야겠죠.
넌 오빠한테 받은 음식을 먹고 내 힘은 더
아, 모데가 또 하고 싶네. 아,
바다부금 자매 이야기.
하는 거 보니까 또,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순간적인 이속으로 빠져나와주고. 맛있다. 역시 1게임이야. 못하는구만. 뭐야, 이 녀석.
아군이 당했습니다.
Don't do that. Don't do that, honey. Don't do that. 어? 아니. 형님, 형님, 형님. 아!
학살 중입니다.
<laughs> 그냥 빨리 튈걸. 아쉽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딩 없는 거 보고 빨리 뺐어야 되는데. 간다, 마서이. 으차, 으차. 나 왜 이쪽으로 가노? 이쯤? 그냥 타자. 이상한데 탔으니까. 오.
칼바람이다.
아, 몰라, 몰라. 밀어, 밀어, 밀어.
불사조의 정력.
뭔 노래지, 이거? 나 처음 들어보는 노래인데. 아하, 3부. 3부 엔딩곡이었구나.
있는 말을
어, 맛있다. 오, 역시 성장 차이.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하지만 bottom이 져버렸다. 언제쯤 bottom은 이기는 걸까? 으흐흐, 이하, 우하.
적 더블 kill.
난 왜 행복할 수가 없어?
저주받은
난 왜? 나는 왜? 이거나 마셔라. 오, 오.
어우, 아쉬워라.
파괴되었습니다.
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호, 이히, 야하, 야호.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슈퍼마리오. 역시.
적 더블 킬.
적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오호, 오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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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아, 개 처망했노. 허호. 가자. 오, 경찰이다, 경찰. 경찰이다. 으치야,
간식과는 교감하지 않아.
오, 오, 경찰에 잡힐 뻔했잖아. 하필이면, 상대 bottom 경찰에 딱 잡혀가지고, 배차쿠차 당할 뻔했잖아. 정령의 형상 뽑아. 먹고, 달려, 타임 스톤! 미래가 보인다. Top에서 일어난 한타로 인해 모두가 죽고 서렌은 흐른다. 이 미래는 뭐지? 존재하지 않는 기억. 날 때리는 것보다는 그 미니언을 때리는 게 더 빠를 텐데. 뭐야 저 새끼는. 지랄하지 마!
파괴됐습니다.
지랄하지 마!
전장의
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다운 다다다다운 다운 다운. 미래가 적중했어. 내가 방금 말했던 거 있지? 혹시 난 예언자가 맞았던 거야. 아, 띵띵띵 띵. Top을 이겼는가? 오. 솔킬을 냈는가? 오. 상대 정글이 왔는가? 오. 우리 정글이 왔는가? 시성경 한번 아쉬운 거지. 생각이 없었으니까.
습니다. 포탑이
오, 야, 왜 두 번 박냐, 저 새끼? 버그 아니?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전장이 치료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랄하지 마셈.
제압되었습니다.
일로와.
적을
난 전설이 될 거야.
평화가 함께.
개새끼들! 일로와!
집중하세요.
이제 상대가 나한테 궁을 걸면 좆된다는 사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 저 진을 잡아야 되는데, 내 생각에 저 진은 유치아가 있어야지 잡기 때문에.
일단 top 라인 좀 밀다 갈게. 오, 잡나? 나이스.
가엔나.
이 빠졌잖아, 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로와!
집중하세요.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야, 너 아까 나한테 지랄했지?
흔들리.
일로와. 개새끼, 개새끼, 개새끼. 어디야, 빨리 죽이. 이건 좀, 이건 좀.
라스리안 온비.
강하긴 해, 나.
평화가 함께하시.
승진
흔들리지 말아요.
학살 중입니다.
이히, 헤헤, 우후, 에헤헤, 에헤. 일로와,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지역
어허, 에헤, 이히, 아하, 우후, 이히, 아하, 어, 우후, 히히, 이후, 하히, 후, 하하, 우후, 히히, 히히, 후하, 히하. I'm fucking 개사기 챔. 야, 이 말을 내가 우디르한테 할 줄은 몰랐다. 어? 야, 역시 게임은 즐기면서 해야 돼. 어? 다음 템은 얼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all AD, oh my god, fucking all 평타 챔. 우디르의 시대. 올해노 시다이자. 어? 우, 나 왜 15렙이지? 그쵸, 그쵸. 이히, 에헤, 우후, 이하, 이하. 야.
아군이
이히, 우후, 이하, 우하, 우하.
당했습니다.
뭐야, 왜 졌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닌가? 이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단말마, 단말마. 틀린다, 틀린다. 아, 틀린다, 틀린다. 저러니까 다음에 너프 되지. 그런가?
아시게.
아니다, 아니다. 바로 가봤자 죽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한 라인만 더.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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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안되겠다. 한타에 합류해야 되겠구만. 복복. 한타에 합류를 안 하며. 진짜 너프돼요? 우디르? 아, 좀 에반데. 아니, 이제야 좀 빛을 발하는데 너프가 된다고? 아,
자신을 정복하도록 도와줘.
아니, 그럴 거면 오늘 2승하게 해주던가. 어? 둘 다 이긴 판이었는데.
가엔나 키리.
어, 반갑다 그래.
흔들리지 말아요. 집중하세요.
어, 야, 너희들 나 뚫을 수 있어?
평화가 함께하세요.
간중, 간중. 해보자, 해보자. 나 개단단해. 나 신이야, 신.
사, 엘라, 사, 키리.
전장의 지배자.
어, 형이 신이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 진짜 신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머리 박았는데. <laughs> 될 것 같긴 했는데 진짜 되네. 알아서 먹어, 얘들아. 어, 나 형이 돈이 좀 많아가지고. 어, 영인 리치야, 형은. 나 다음 템 뭐 가냐. 살짝 약한 딜을 좀 보충하기 위해서 균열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텔로 합류할게. 어, 한 밀다가. 너 안 내려가니? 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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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중. 아, 갑니다, 갑니다. 형님이 갑니다. 이 새끼 뭐야? 간중, 간중, 간중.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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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빼, 나 빼. 욕 먹고, 나 미드 밀게. 아, 상대팀의 고정딜을 넘는 건가? 그렇다면 난 신이다. 아, 상대팀의 치감을 봤는데? 뭐지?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세요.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카이. 이건 좀 위험하구만. 고래야 좀 야바이 할지도.
라스리안 온.
고래야 야바이.
집중하세요.
누가 야바이 하다 했지? 아무사리!
라스리안 온디.
<laughs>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 이건 죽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닌가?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오호, 오호,
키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오호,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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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니, 우디르님, 좀 찍어줘요. 어, 어, 그래, 그래. 아, 왜 혼자 우르팡. 아, 여기서 홍보하면 안 되겠지? 이제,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어, <laughs> 그지, 아, 아니, 아, 이때 해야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지직, 어, 지직, 아, 왜 안 쳐져? 어, 안 쳐져. 아, 채팅이 안 쳐져. 왜지?
쟁이를 위한 물건이
아이, 괜찮은데? 어유. 뭐냐? 대체 뭐냐? 아, 너가 좀 대신 쳐줄래? <laughs> 너가 좀 대신 치지 골디 팔로우 해주세요.
이라는 화산에서 용암처럼 비상하리라.
우디르가 부탁함. 아, 탱탱하다, 탱탱하다. 오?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프리안 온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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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라 사 키리비.
오. <laughs>
흔들리지 마라.
어. 아, 안 돼. 안 돼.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의 영혼은
제압되었습니다.
너무 강력했어. <laughs>
적이 학살
마스터의 영혼은 너무 강력했어. 아. 슈퍼 카운터 마스터이. 너 죽지 마. 잠깨매 샹. <laughs> 애들이 안 나와. 야, 탭이 왜 안 되지 이거?
라스리안 온도.
탭 너무 먹는데. 이상하다. 어? 더 이상 합을 겨룰 수 없다. 슬슬 밀어볼까? 슬슬 찾으러 가볼까? 원피스. 슬슬 야떼미오까? 원피스. 올해와 사이쿄다. 사상 최악의 우디르 등장.
적을
거기구나. 널 쫓겠다.
가엔나 키리비.
그래 그래.
날 따라잡을
뚫겠다.
분노의 폭풍을 맛보아라.
너희들을.
제압되었습니다.
세레모니 좀 보여주지.
남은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제.
승리.
아, 효리다. 우리 타치노 효리다. 아, 그래 그래, 비에고. 너 잘했어. 어. 하지만 형이 더 잘해. 한잔해.
그래, 그래. 넌 잘했어. 하지만 <laughs> 데카이. <laughs> 그래, 그래. 너는 잘했어. 하지만 상대가 나였던 것이 너의 패인일 테지. 아니, 너프 먹기 싫다. 아니, 근데 진짜 너프 먹어? 나 진짜 몰라서 그래. 야, 보자. 우디르 너프.